해야지.
왔나? 어, 이제 왔겠네.
이미 안 돼.
이미 안 돼.
오, 이모 왔다.
이모 왔다.
이거 화장실 있다.
어, 저거 진거.
저 화장실 이것 좀. 청소할 때가 안 해도 된다.
아, 이거는 복숭아 나중에 줄러.
지금 사서 오는 게 안 낫겠나?
어디?
지금.
아, BBQ 가서?
응.
근데 처음에
빵 냄새 엄청나지? 잘 잤어? 잘 잤어? 잘 잤어? 할머니?
응.
응?
응.
너 왜 이렇게 귀여워? 할머니 좋지?
응. 응. 잘 잤어?
아니 어떻게 이렇게 이런 표정이 나오지?
응?
너무 귀여워.
음.
TV 꺼주세요. 켰으니까 꺼.
아, 여기가 더 가깝네.
우와, 껐다.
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했어요.
켜졌네? 한 번만 눌러야지.
우와. 오. 네.
맞아.
아빠. 아빠. 과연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어? 어떻게? 대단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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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우와. 어? 뭐야, 뭐야, 뭐, 불나방이야? 불나방이야? 어때? 어때? 어? 어때? 재밌어?
안아? 응? 왜? 뭐? 여기 어때? 여기 어때? 어? 아빠야? 가보자. 딴딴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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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딴딴.
그런 것 같아.
응.
이거 먹어. 먹어. 아니,
또.
눈으로만 보는 거야, 눈으로만. 눈으로만. 신발 신겨줘.
빨리 지나간다.
금방이네.
와, 근데 살 진짜 많이 쪘다.
오우, 규민아.
내가 운동을 거의 한 한 달 안 했거든? 못했지. 안 한 게 아니라.
필라테스 그거 하면 빠지나?
필라테스랑 유산소를 꼭 같이 해야 된다. 나 그래서,
필라테스는 살 빼는 용도가 아니고 자세 교정이다.
나는 그거 허리 안 아플, 살라고 어깨가 허리 안 땡겨.
응. 그래, 저희 엄마도 필라테스 해라 그래.
응, 응, 응.
엄마 어깨 안 아프다.
작은 엄마한테 적은 엄마. 그냥, 왜 빵?
배운 강사 자격증 따가 얼마 안 되는 사람들 오나.
약간 그러지 않을까 싶네.
일주일에 한 번.
응. 엄마, 나 그래서 그때 살 다 뺐잖아. 그때 규민이 낳고 홀쭉할 때.
대록이 와이프는 아니 보다리 먹었더라.
거기는 혼자서 독박 육아하니까 운동할 시간이 없잖아. 난 오빠가 봐주니까 그러지.
혹시 보내라.
응.
혹시 돈 벌어야 되네.
아, 나 이제 이번 주에 가는데 또 살 1kg 쪄 있겠다. 그러면 또 잡들이 할 텐데.
빨리 연락.
살 쪘다. 이제는 좀 이제 그런 그거 요망스 애완치 않으니까. 빵 또 만들어 볼까?
왜 안 돼?
고향까지 가서
다음에 같이 갈까?
아, 그래, 같이 갈까?
여행?
어때? 해야지. 나는 자격이 없는데. 작은 엄마한테 뭐 해주지? 음.
어?
유일하게 챙겨주는 사람은 작은 엄마밖에 없어.
토닥토닥, 토닥토닥.
작은 엄마.
한 박스 간단다.
아, 하나.
한 박스 간다. 한 박스 더 갈 기라.
그 집으로도 한 바퀴 온다.
저 받아라.
쓱싹, 쓱싹.
털어라.
숙소
쑥 어, 춤추는 거 알아? 아유, 잘 춘다. 이마에 신명이 누나 있나?